많은 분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저 허공중천 어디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첫사람 아담으로 시작해서 마지막 아담 예수로 마치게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없는 저 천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나라가 되는 거예요. 왕 혼자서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앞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이루어져 가고. 그래서 천국 백성의 그 수가 차게 되면은 첫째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또한 우리들이 천국 백성으로서 그때부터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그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 천국 백성들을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시대를 따라서 구약에 있어서는 율법 아래서 종들 가운데 구원받을 자들이 있는 것이고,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 예수를 믿는 진리의 아들들을 통해서 영적인 천국 백성들을 찾으시고, 그 찾으시는 수가 다 차게 되면은 이 세상 끝날이요 천국의 모임을 통해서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어찌해야 되느냐? 그 들어갈 백성들이 되기 위해서는 약속을 받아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우리들에게 해주시고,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들 얘기를 하고 전하고 그렇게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 증인들, 안식교인들, 여저 신천지, 전부가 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자기들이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조선일보에는 일주일이면 한두 번씩 꼭 그 어떤 그 뭐 은혜교회 그, 그 사람들은 저기 저기 태평양에 그 피지섬 있는 데가 거기가 천국이라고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참으로 기가 막힌 그들의 그 주장 논리는 예수가 구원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가 구원한다고 <laughs> 그렇게 해서 우리 식구하고 그 <laughs> 웃은 적이 있는데, 너무나도 성경을 말씀을 아주 잘못 해석해가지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신 것은 이 세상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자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을 누가 다스리고 누가 주관합니까? 사람이 주관하잖아요. 사람. 첫사람 아담에게 모든 것을 맡기셨고 첫사람 아담 안에서 태어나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통제하고 다스리고 모든 역사를 이뤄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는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 예수를 믿는 자들이 사람이 내가 영광을 돌린다, 이렇게 해서 돌리는 그 영광은 세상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를 믿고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창조주 진리의 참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사람이 거듭나서 약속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영원하신 보혜사로 말미암는 영원한 영광을 받으시고자 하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다 그 말이에요. 세상에서 내가 어? 윤리 도덕적으로 흠없고 어? 예수를 잘 믿고 이웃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살면서 내가 영광 돌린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영광을 받으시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살리는 것은, 사는 것은 산 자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지 죽은 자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누군지를 오늘날 신앙인들이 몰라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구약에는 여호와가 있어도 신약에는 여호와가 없잖아요. 구약에 있는 여호와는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에요. 죽이는 자의 하나님. 우리들은 산 자의 하나님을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 사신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율법에 나는 버리고 보혜사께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하고 다짐하는, 그래서 오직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바로 진리의 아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 산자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지 죽은 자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세상 이치도 그렇잖아요. 이미 죽은 자들이 무슨 영광을 돌려요. 이미. 예? 이 세상에 살아있는 사람을 통해서 세상 영광도 돌리는 것, 그 이치와 마찬가지로 우리들 예수를 믿고 믿는 믿음 안에서 율법 아래 죽은 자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고 따라가는 그들을 통해서 진리의 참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지 않는다는 하는 거. 그거 이치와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율법 아래서 있는 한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도 없고 우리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지를 않아요. 오직 다시 사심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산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시 산 진리의 아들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는 거. 바로 우리들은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직도 육의 소욕에 강해서 주님의 뜻에 불복종할 때가 많지만은 여러분들의 믿음이 다시 사신 보혜사로 말미암아 드리는 기도와 찬송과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아, 보혜사를 영접했으니까 다 완전한, 완전한 사람 없어요. 진리의 아들들도 우리 육신이 있는 동안에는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완전해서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온전한 믿음, 다시 사신 보혜사께서 함께함으로 우리들이 진리의 아들로 천국 가는 것이지, 어떤 분들은 그렇게들 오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보혜사 보혜사 하면서는 당신들 그럼 모든 게 다 완전하냐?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 한, 한 사람도 없어요. 완전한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형제들을 사하고 용서할 수 있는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완전한 자가 됐는데 무슨 용서하고 말고 할 것이 없죠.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부족하니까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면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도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으라고 이렇게 교훈을 하시는 것이지, 너는 이제 보혜사를 영접했으니까 다 완전해, 네 맘대로 살아도 돼, 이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들은 그렇기 때문에 늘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 진리의 아들들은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는 부족합니다. 어?
나를 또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지화를 따라갈 수 있도록 지혜 능력으로 함께해 주세요. 이러면서 가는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자기는 다 된 것으로 알아. 다 된 것으로 알아가지고 남만 가르치려고 그러고 흠잡아서 정죄하고 진노하고 저주하고, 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 꼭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누가예요? 여호와를 믿는 율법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저 이방인들이 박은 게 아니에요. 오늘날에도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는 믿음의 진리의 아들들을 조롱하고 핍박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 그와 같은 일을 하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앞으로 앞으로 내가 신앙에 가는 과정에 있어서 같은 예수를 믿는 자들인데 조롱하고 핍박하고 뭐 이단이네 어쩌네 그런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내가 침해를 안 받기 위해서는, 시험을 안 받기 위해서는 내가 능력을 입어야 돼요. 바른 길로 가면서 옳은 길을 가는데도 내가 내 스스로를 스스로 의심하고 해가지고 거기에 침해를 받고 시험을 받고 넘어지고, 그건 아직 능력을 못 입어서 그런 것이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육신적인 음? 그런 것으로 아무리 부요하고 저걸 해도 어? 그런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를 않아요. 이 얘기는 뭐냐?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내 안에 이루는 것도 육신의 먹을 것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육신의 먹는 것으로 내 육체 건강을 가져올 수 있을지라도 사람이라는 게 뭐냐? 사람이라는 게 육신이 먹어야 할 양식이 있고 영혼이 먹어야 할 양식이 있다 그 말이에요. 영혼이 먹어야 할 양식이 없다고 할 것 같으면 예수 안 믿어도 돼. 개나 짐승이나 먹을 것만 먹고 자기 배부른 대로 응? 살면 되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은 말, 말씀의 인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율법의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율법의 말씀. 그러니까 그 율법으로 말, 말씀으로 말미암는 그 인격 속에서 온갖 육신의 소욕으로 말미암는 죄가 발생을 해. 죄가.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오 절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내 지체 속에 역사를 해가지고 사망의 열매만을 맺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이걸 볼 수 있는 성경 많이 뭐 알면은 좋지요. 그러나 핵심적인 것만 가지고서 자꾸 늘어져야 돼. 이것이 나에게 주는 교훈이 뭔지를, 그래서 나를 발견하지 못하면은 절대 예수 앞에 나, 나오지도 않고 거듭날 수도 없고, 입술로는 예수 찾고 영생 구원을 외칠지라도 소망하는 천국에 이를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육신적인 세상적인 그런 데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이 성, 오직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데 우리가 말씀을 집중을 해야만 되는 겁니다. 성령. 오늘날 많은 분들이 성령 하면은 그들이 얘기하는 성령이 뭐예요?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유하고 은사 받으면은 자기 성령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건 지체에 속한 것이지 성령이 아니에요. 성령은 예수님께서 직접 밝혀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내가 너희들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은, 내가 십자가상에 죽지 아니하면은 너희들에게 유익이 없어. 너희들에게 보혜사를 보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죽으시고 난 이후에 보내주시는 성령이 보혜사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으시기 이전에는 보혜사를 보내주신 일이 없어요. 이 얘기는 뭐와도 같으냐? 우리들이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 전에는 보혜사께서 역사하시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음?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본받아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는 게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들의 그 마음의 그 각오와 결단이 바로 그것이 영적 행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 마음 안에서. 내 마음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고, 아, 나 그냥 예수님 따라 응? 신앙하고 선배들 따라서 신앙할 거야. 말로 저래도 내 마음 안에서 율법에 나를 못 보고 결단하지 않으면은 여전히 마귀가 와서 나를 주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적 행함을 얘기를 하는 것이지 육신적인, 음? 육신적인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저갈 것 같으면은 장애인들이고, 어? 세상에서 어려움 겪는 사람들은 무슨 열매를 맺을 수 있어? 아무 맺을 수 없지. 그럼 구원 못 받나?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면 그건 뭐가 잘못됐지. 응? 모두에게 공평하시다며. 사랑은 모든 자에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육신적인 세상적인 것은 전부가 다 불공평해. 누구는 잘나고 누구는 못나고 누구는 배우고 못 배우고, 어? 누구는 건강하고 나는 병들고, 아, 이 세상에 그냥 불공평한 게 얼마나 많아. 그런 것으로 해서 구원을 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정말 참 이 세상 살기, 살고 싶은 사람, 음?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은 그러할지라도 오직 예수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는 세상에 보이는 있고 없고 잘나고 못나고 지혜롭고 지혜롭지 못하고 가지고 못 가지고 이거하고 아무 상관없다니까. 구원받는 데는. 예? 그래야 공평하신 하나님일 것 아니에요. 예? 천국에 제가 <laughs> 지금 언뜻 생각하기 우리 장로님이 제가 저는 그 말씀이 그 사실이 어느 재벌 총수가 죽어서 가보니까 빈손으로 와서 어? 아이고 내가 이거 내가 가진 거 이거 아무것도 가져온 게 없네 해서 먼저 온 음? 재벌 총수한테 아이고 뭐 가져온 거 있으면 좀 나눠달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이 사람아 나도 빈손으로 왔어. 세상에서 멍청하게 <laughs> 다 사는 거야. 우리 장로님이 하신 말씀이거든. 음? 그 얘기를 내가 듣고서 바로 그거다. 이 세상에서 세상의 것을 가지고 천국에 먹고 마시고 거기 가서 아이 낳고 잘 살고 그런 데가 천국이 아니라니까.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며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어? 또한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한 하나님의 나라. 처음 것은 다 지나갔다고 해요. 율법의 이 세상에서 불공평한 그런 세상에서 음? 죄짓고 고통받고 불안하고 원통하고 음? 눈물을 흘리면서 속상하게 사는 그런 데가 천국이 아니라니까. 그건 다 이제 지나갔고 다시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 이르기 위해서는 어찌 되느냐. 율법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율법에서. 오늘날 신앙인들이 율법의 여호와를 믿고 따라가는 거 절대 못 벗어나. 꼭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 똑같이. 생각이, 생각 자체가 음? 똑같이 살으면은 그 예수 믿는 자가 아니에요. 천국을 소망하고 믿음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천국에 가고자 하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 믿음은 달라야 돼. 생각이 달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생각이. 예? 온전히 죄 가운데서 다 벗어나, 죄 가운데서 벗어나 이루어져 가는 거야. 이루어져 가는 거.
바로 하나님의 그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이걸 모르는 자들이 그렇게 말씀을 오해를 하고 꼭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냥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똑같아. 오히려 예수 믿고요, 내가 내 믿음을 바로 세우지 않으면은 더 악해질 수도 있어요. 더 악해. 아주 뭐 정말 참. 음? 근데 우리가 예수 믿고서 나중에 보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 왜 그러느냐? 내 마음속에 예수를 믿고 율법에 내 마음에 보혜사를 영접치 아니하면은 그 집이 소제되고 비어있기 때문에 악한 귀신이 들어와 가지고 더 악하게 한다. 이것이 마태복음 십이 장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세상 끝날에는 그렇게 되리라. 여러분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사람의 생각은 꼭 위로한답시고 그런 얘기를 하죠. 아이고, 죽고 난 다음에 좋은 데 갔을 거야. 세상에서도 다 이렇게 좋게, 음? 그러면서는 위로한답시고 그럽니다. 예? 무슨 뭐 저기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이 세상에서 음? 못 먹고 음? 저거 한 거 천국에 가면 더 좋은 거 먹고 천국에 가서 뭐 시집장가 가서 거기 가서 아들 딸 잘 낳고 살고 그런 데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부활 때에는 먹고 마시고 시집장가 가고 그런 데가 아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신앙을 한다 그 말이에요. 우리들이 자식 낳고 그래서 결혼하고 이 사는 것은 육신이 있는 이 세상, 세상에서 뿐이야. 천국에 가서는 부부관계고 이런 거 없어. 부부관계고. 단지 그냥 다 한 형제, 형제. 세상에서 여러분들 같은 형제끼리 결혼하는 거 세상에서도 없어. 근데 천국에 가서는 너희는 이, 응? 다 한 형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 응? 거기 가서 뭐 같이 뭐 부부 생활하고 살고 그런 데가 천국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분별이 없으면은 그런 데에도 그냥 혹하는 거예요. 그냥. 그게 무슨 위로서 위로하는 거 아니야. 그거. 위로하는 것. 그러니까 분별이 없는 사람이 그런 위로를 하는 거고, 어? 믿음 안에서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보혜, 영원하신 보혜사로 말미암는 모든 진리의 아들이 한 형제요. 어? 신랑과 신부로 비유로 말씀하신 거지 성경 말씀에 천국에 무슨 뭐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가 신부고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거 다.
뭐 어떤 사람은 여호와가 자기한테 장가 들었다고 이따위 소리를 해가면서 거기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미혹을 받고 있는 거 보면 참으로 참 기가 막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약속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나라는 약속으로 말미암아 들어갈 수 있는 것이요. 그 약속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중보자이신 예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바로 진리의 아들들로 택함을 입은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보혜사와 함께하는 가운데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 말이에요. 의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거예요. 사람의 의를 이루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이 뭡니까? 죽음으로 다시 사는 거예요. 빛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또한 평강, 보혜사로 말미암는 세상이 주는 평안이 평강이 아니라 오직 율법이 없는 오직 보혜사와 함께할 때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희락, 기쁨, 세상에 돈이 많아서 기쁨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어도 어? 오직 예수 안에서의 음? 날 구원하신 예수를 만난 그 기쁨, 음? 의와 평강과 희락, 어디 안에서? 오직 성령 안에서. 바로 여러분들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보혜사와 함께함으로 보혜사께서 주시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마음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